지금 눈을 감고 자신의 호흡에 집중해 봅니다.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부드럽게 내쉽니다. 다시 한번 깊이 들이마시고 조용히 내쉽니다. 이제 주변의 소음도 머릿속의 생각들도 조금씩 멀어지게 해봅니다. 그저 지금 이 순간에 머무릅니다. 하루하루가 쉽지 않죠. 불확실한 내일은 우리 마음에 작은 불안을 심습니다. 하지만 기억하세요. 불안은 내가 잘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. 무언가를 걱정한다는 건 그만큼 내가 소중한 것을 지키려 한다는 뜻이니까요. 그래서 괜찮습니다. 불안해도 괜찮습니다. 두려워도 괜찮습니다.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시간만큼은 모든 비교와 기대, 모든 평가와 판단을 내려놓습니다. 타인의 시선도 과거의 실수도 다가오지 않은 미래도 이제 잠시 놓아줍니다. 오직 나 자신만을 바라보며 이렇게 말해봅니다. 나는 지금 이대로 괜찮아. 나는 부족한 것이 아니라 그저 아직 만들어지고 있는 중이야. 마음속에서 따뜻한 빛이 천천히 피어오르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. 그 빛이 당신의 가슴을 감싸고 온몸으로 퍼져나갑니다. 그 빛은 바로 당신이 지닌 고유한 힘입니다. 누구에게도 흉내낼 수 없는 당신만의 따뜻함과 진심입니다. 그 힘을 믿어주세요. 당신은 스스로를 지킬 수 있고 스스로를 치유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. 이제 다음과 같은 말들을 마음속으로 따라해 봅니다. 나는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합니다. 나는 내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. 나는 나를 사랑할 자격이 있습니다. 나는 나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줍니다. 다시 한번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. 몸이 점점 더 가벼워지는 느낌, 마음이 부드럽게 풀리는 느낌, 그 모든 감각을 충분히 느껴봅니다. 이제 다시 눈을 뜰 준비가 되면 조용히 눈을 떠봅니다. 하루의 속도는 조금 느릴 수도 있지만 그 속에서 나 자신을 다독이는 것, 그것이야말로 가장 큰 성장입니다. 오늘도 잘 해냈어요. 그리고 내일도 잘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하니까요.